안녕하세요. 방구석한량입니다. 오늘도 바쁜 여러분들의 번거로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공기업 정보를 정리해왔습니다. 제일 관심있고 필요할 만한 자료 위주로 초봉이나 평균 연봉, 복지사항, 채용 인원 등에 대해서 회사에서 공시한 자료를 바탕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잡소리는 최대한 빼고 핵심적인 부분만 뽑아서 가능한 이해하기 쉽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기관은 인천공항공사 다음으로 요청이 들어온 한국도로공사입니다. 도로공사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큼 유명한 공기업이죠. 우리나라의 도로를 건설하고 관리하는 공기업입니다. 자, 그럼 바로 자료화면부터 보시죠. 설립일은 상당히 오래되었군요. 1969년 2월 15일이고 대한민국 법률 중 한국도로공사법이라는 법률에 의해서 설립된 기관입니다. 설립 목적은 도로의 설치 및 관리, 그리고 관련 사업을 통해 도로를 정비하고 교통 발달에 이바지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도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인 거 보면 도로공사분들이 설립 목적을 잘 달성해 주시고 있는 것 같네요. 도로공사의 주무기관은 앞서 LH공사와 인천공항공사에 이어 또 국토교통부인데요. 국토부 산하에 유명한 공공기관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사는 정부의 지방이전 정책으로 현재는 경상북도 김천혁신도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만 지사가 전국에 깔려 있어서 순환근무의 고충이 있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도로공사의 직원 수는 얼마나 되는지도 살펴볼까요? 네, 표가 복잡하게 되어 있죠? 임원수부터 정규직, 계약직 인원을 구분해 놓은 것이고, 이를 합친 전체 직원 수는 하단의 임직원 총계 A 플러스 B를 보면 연도별 총 인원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총 인원은 6,000명 정도로 꽤 큰 규모의 기관입니다. 참고로 여성 직원 수도 꾸준히 증가해서 현재는 650명 정도인데 전체의 약 10% 조금 넘는 수준의 비율을 보이고 있네요. 여성 비율은 비교적 좀 낮은 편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채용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표 맨 위에 있는 숫자가 총 채용 인원인데요. 매년 200명에 가까운 인원을 채용해 오고 있군요. 이 중 여성의 채용 인원은 그중 20, 30%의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방대 출신은 거의 50%를 차지하고 있는데 지난번 인천공항공사가 30% 정도였던 거에 비하면 많은 비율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정보, 돈이죠. 네, 신입사원의 초봉입니다. 자료 보시면 조금 차이는 있지만 매년 100만원 정도씩 꾸준히 초봉이 상승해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인 2018년도는 3,400만원 정도로 나와 있네요. 이는 아래 써있듯 대졸 사무직 군 미필자 기준이기 때문에 군대를 다녀온 남성은 1에서 2호봉이 추가돼서 좀 더 높은 급여를 받게 됩니다. 1년차는 성과급이 없기 때문에 연봉이 많지 않지만 초봉이 3,400만원이면 대략 공기업의 일반적인 초봉 수준이라고 생각되네요. 다음으로 평균 연봉입니다. 초봉도 중요하겠지만 평균 연봉은 입사 후에 임금의 상승률을 추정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간과해서는 안 되는데요. 또 표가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총급여를 기본급부터 수당 및 성과급으로 분류한 것이고 우리가 볼 건 총 합계인 1인당 평균 보수액을 보면 되겠습니다. 대략 8천만 원 가까이 되는 연봉을 보이고 있네요. 그럼 이 연봉은 언제쯤 받을 수 있느냐? 또 중요하겠죠? 그건 밑에 쪽에 있는 평균 근속연수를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퇴직과 신규 채용 때문에 연도별로 조금씩 변하기는 하지만 평균 근속연수는 대략 16년 정도네요. 그러므로 입사 후 16년 차 정도 되었을 때의 연봉이겠구나 라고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저 금액은 전 직원의 평균치이므로 부서 평가에 따른 성과급 차이, 일근이냐 교대근무냐 기타 등등에 따른 수당 차이로 인해 개인차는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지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복지 쪽은 공시된 부분이랑 조금 다르게 사내기금 운용을 통해 실질적으로 약간 다른 경우도 있긴 하지만 큰 틀은 비슷하기 때문에 공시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드릴게요. 그 밖의 복지사항도 있긴 하지만 주로 관심 가질 만한 부분 위주로 다뤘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경우 대기업보다는 복지가 안 좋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보육비 쪽을 보면 보육시설 위탁 운영이라고 공시되어 있는 거 보니까 위탁 운영비를 따로 편성해서 직원들 자녀가 어린이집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듯합니다. 일정 규모 이상 공공기관은 보통 직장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지사가 많거나 규모가 작은 경우에는 다른 공공기관과 연합해서 어린이집을 설치하거나 위탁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학자금은 고등학교까지는 대출이 아닌 지급이고 대학교의 경우 예전에는 대부분 지원 방식이었는데 요즘은 대출로 바뀐 경우가 많습니다만 도로공사는 아직 지원 방식인 것 같습니다. 내용이 구체적으로 공시가 되어 있는데요. B학점 이상일 경우 130만 원을 지원하는 것으로 공시되어 있습니다. 다만 10년 이상 근속 제한이 있긴 하네요. 자녀가 대학에 가야 되는 거니까 특별히 결혼이 늦거나 출산이 늦은 경우 외에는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아이가 C학점을 받아오면 많이 혼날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 주택자금 지원입니다. 이쪽도 꽤 자세히 공시가 되어 있네요. 일단 임차사택이라는 건 월세나 전세로 집을 구할 경우 보증금을 9천만 원까지 무이자로 대출해주는 것으로 이해되고요. 무주택자가 전월세가 아닌 매매로 집을 살 경우 7,500만 원까지 낮은 금리인 국민주택기금 대출 이자율로 대출을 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안 그래도 전국에 지사가 있어서 주거가 조금 불안정할 수도 있는데 저런 제도가 있으면 집 문제 해결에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다음으로 의료비 및 건강검진비. 보시다시피 매년 건강검진을 지원해주는 제도인데 도로공사는 건강검진비를 1년에 25만원을 지원해주는군요. 회사마다 방식이 좀 다르긴 한데 현금으로 주는 경우는 잘 없을 것 같고 근무지역 내에 병원과 협약을 맺어 검진비를 병원에 지급하고 직원이 개인 스케줄에 따라 검진을 받고 오는 방식으로 운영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생활안정자금입니다. 이것도 좋은 복지인데 도로공사도 해당 사항 없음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제도가 없나 보네요. 제도의 소개만 드리자면 회사에서 직원에게 일정 금액을 저리로 대출해주고 사회초년생 등이 취업 후에 생활이 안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다음으로 경조비 및 유족위로금. 요거는 기간별로 차이가 제법 있는데 도로공사는 본인 결혼부터 부모, 배우자 및 자녀 사망 시 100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략 공기업의 일반적인 수준으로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선택적 복지제도, 보통 복지포인트라고 하죠. 이걸 현금처럼 사용하곤 하는데 사용할 때 주점 등등 업종 제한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도로공사의 경우 근속 2년 이상부터 매년 60만원, 7년 이상은 70만원 지급 등 근속 연수에 따라 차등 지급되는 것으로 공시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도로공사가 공시를 상세히 해둔 느낌이라 좋네요. 네, 이렇게 도로공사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만 요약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누군가의 번거로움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또 좋은 자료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